안녕하세요. 네, 우리는 그동안 이 야베스의 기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오늘은 그 마지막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특별히 이 네 번째 기도 항목인 나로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내용으로 이 해악에서 벗어나는 실제적인 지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역대상 사 장 십 절 개역성경 기준으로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여기에 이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라고 할 때 이 환난은 이 원어에서 여러 가지 그런 의미를 지니는데 우리가 지난번 시간에 살펴본 대로 이것은 이 화 또는 악 또는 이 재앙을 의미하고 있는데 특별히 여기에서는 이 악에 대한 관점에 대해서 살펴 그러면은 이 환난, 즉 이 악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그 내용에 대한 이 다섯 관점을 보게 되는데 특별히 이 영어의 알파벳 이 P로 시작되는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교만, 이 프라이드의 유혹에 대해서 나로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라고 어, 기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후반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또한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 헤롯이 나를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이 헤롯은 이 마땅히 받아야 될, 어, 하나님께서 받아야 될 그 영광을 자신이 취함으로 말미암아서, 말미암아서 이 벌레에게 어, 먹혀 죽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보게 되는데 이것은 역사적으로도 어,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또한 민수기 이십 장 십 절에 보면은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 특별히 이 그 모세는 어, 반석에서 물을 내는 권한은 하나님께서만 갖고 있는, 가지고 계시는데 여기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 물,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이 물을 내는 그 권능이 이 자기에게 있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함으로, 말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모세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즉 그의 지경이 오히려 축소된 것을 보게 되는데 이렇게 교만함은 우리의 지경을 오히려 이 축소시키는 것을 그 다음에 이 두 번째로 이 권력, 이 파워의 유혹에 대해서 나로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에 보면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렇게 주님께서는 이 크고자 하는 자, 또 으뜸이 되고자 하는 그런 이 자에 대해서 이 오히려 주님께서는 이 섬기는 그런 분으로 오셨다라고 어, 말씀하십니다. 또한 아, 세 번째로 이 소유, 이 possession의 유혹에 대해서 나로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라고 어, 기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에 보면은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십 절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더라. 여기 이 돈이 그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돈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지만은 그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고 어, 경고하고, 그 네 번째로 이 쾌락, 이 플레저의 유혹에 대해서 나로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삼 절 또 십팔 절에 보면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또한 십팔 절 음행을 피하라 이렇게 경고해주고 있는데, 아, 요즘에 이 사회적으로도 이 문제가 되고 있는 소위 이 엔번방의 그런, 아, 피해를, 어, 보게 될 때 그러한 것은 이 불나방처럼 그런 이 음행에 대한 것에 에, 그 추구하는 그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에, 그런 이 범죄가 또한 또 일어나게 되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면은, 어, 이 요셉에 대한 그런, 어, 내용이 나오는데, 어, 그 빨간 글씨를 보면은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이 요셉은 그가 이 하나님 앞에서 이 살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이 아무도 보-, 음, 보지 못할지라도 그의 모든 행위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의식하면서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이렇게 거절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 외에도 십 절 후반절에 보면은 이 요셉은 이 그 보디발의 아내와 함께 있지도 아니하더라. 그리고 이 십이 절 후반절에 보면은 이러한 구체적인 그런 유혹에, 죄의 유혹이 오게 될 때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어, 도망갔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이러한 이 요셉의 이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한 삶이 우리에게 또 교훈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에 이 다섯 번째로 이 지위, 포지션의 유혹에 대해서 나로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라고 어, 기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보면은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이 제자들이 이러한 그 쟁론하는 그런 상황을 보면은 주님께서 이제 곧 십자가에 달리시게 될 그런 상황을 앞두고 계신데 제자들은 그런 상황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자기들 중에 누가 더 크냐라고 하는 이 쟁론이 벌어졌던 것을 이 보게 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삼십육 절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이 여전히 제자들은 이 주님께서 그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두고 계신 그런 상황 가운데서 제자들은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 나를 우편에 또 하나 또 좌편에 앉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도 보면은 또 저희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이렇게 제자들도 이 오랫동안 주님과 함께 이 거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배웠지만은 그들 마음 가운데 여전히 이런 지위에 대한 그런 이 유혹이 있었던 것을 보게, 이렇게 이 우리를 우리 자신을 해치는 그런 이 다섯 가지 악에 대해서 요약을 해보면은 이 교만, 이 프라이드, 또 권력, 이 파워, 또 소유, possession, 또 지위, 아, 쾌락, 아, 아, pleasure, 또 지위, 포지션, 이러한 아, 것이 아, 그 이러한 악이 우리, 우리를 유혹해서 그 결과는 바로, 바로 이 근심, 영어로 이 페인, 그야말로 이러한 그 악을 통해서 그 결과가 바로 이 pain이 되는 그런 상태에 아, 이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야베스가 기도한 이 네 번째 항목인 나로 환난, evil 또는 harm, 이, 즉 이 해악을 벗어나 내게 근심, 이 pain이 없게 하옵소서라고 아, 기도했던 내용의 아, 내용을 또 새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나로 환난에서 벗어나 벗어나 아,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그런 이 실제적인 지침을 보게 되면 영어로 이 해악, evil의 그 네 글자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아, 첫 번째로 특별히 당신의 지경이 넓어질 때 정신을 가다듬고 유혹을 아, 예상하라. 즉, 이 예상하라 영어로 expect의 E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런즉 선질로 생각하는 자는 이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 뭔가 이 잘 되고 있을 때 우리는 특별히 이러한 유혹이 올 것을 어, 생각하고 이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것을 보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당신을 너무나 쉽게 얽매는 죄를 아, 피하라. 이 avoid죠. 아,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후반절에 보면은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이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 경주하며 이 얽매이기 쉬운 죄를 이 벗어버리고 이, 아, 이 죄를 이 피하다, 피하라 라고 하는 그런 지침을 보고, 다음에 세 번째로 이 그분의 임재와 능력으로 당신을 채워달라고 이 성령님을 이 초청하라. invite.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이렇게 우리 성경이 되는데 여기 어, 계시는 것은 그냥 이 나그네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그 집의 주인으로 머물러 이 어, 거주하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어, 머물, 머무르셔서 계속해서 어, 주인으로 어, 계시게 어, 하옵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를 우리가 늘 할 필요가 어, 있겠습니다. 이 성령님의 이, 이 완전한 그런 이 통제 안에 우리가 이 살아야 되는 것을 또한 말씀입니다. 다음에 네 번째로 하나님의 능하신 힘 안에서 어, 서는 법을 이 배우라. 이 learn이죠. 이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은 이 그 여기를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렇게 우리가 이 죄악을 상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특별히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암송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이러한 이 죄악의 유혹이 이 다가올 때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님처럼 주님께서 말씀으로 사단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이러한 사단의 모든 유혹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이, 어, 승리할 것을 어, 승리하는 그런 방법을 배우는 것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이 야베스가 기, 어, 기도를 드린 그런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누리게 될 그런 복의 복이 어떠한 것임을 살펴보게 될 때, 어, 첫 번째로 악에 대해 더욱 민감해지고 이 거룩함 안에서 더 성장하게 어, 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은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이 우리가 이 이런 하나님 앞에 참 이 경건함을 통해서 이 거룩함 안으로 어, 초청하는 그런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주님께서 당신을 이 악, 이블에서 벗어나게 해 주실 수 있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유다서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은 능히 너희를 보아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리 곧 우리 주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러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약속하셨듯이 이 주님 앞에 그 영광 앞에 흠이 없게 기쁨으로 우리를 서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누리게 될 복은 다른 사람들과 또 자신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고통이 아닌 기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역대상 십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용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 나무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칠 일간 금식하였더라. 여기 보면은 이제 사 장 십 절에서 봤던 이 야베스의 이 이름이 그 어떤 이 지역의 이름으로 어, 이 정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이 야베스는 그의 이 경건한 삶을 통해서 그의 어, 지경을 확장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어, 이 그 진심으로 이 기도했던 것을 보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이 어떤 지역의 이름이 바로 이 야베스로 정해진 것을 보게 된, 되는데, 과연 이 야베스는 그의 이 지경을 확장해 달라고 하는 그런 이 기도가 이 응답이 되었던 것을 이 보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어, 이 보면은 이사야서 육 장 일 절에 보면은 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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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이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라. 이렇게 이 하나님의 보좌 주위에 이 스랍들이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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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하는 그런 이 찬양을 드리는 그런 이 놀라운 이 영광 가운데 주님께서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이렇게 했을 때 이 이사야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라고 하는 그런 이 고백을 보게 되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의 이 거룩한, 거룩함에 우리를 불러 주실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라고 고백하는 그런 고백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마르틴 어, 루터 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사람이 그것을 위해 죽을 수 있는 어떤 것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그는 살 자격이 없다라고 이 말했는데, 하나님, 그 거룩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아, 참 이 우리와 같은 이러한 자들을 이 하나님의 이 거룩함으로 부르신 그 부르심에 응답을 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로 어, 달려갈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어, 영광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 야베스의 기도를 어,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내게 복의 복을 더하소서. 이것은 어, 복의 통로가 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어, 내용입니다. 두 번째로 나의 지경을 넓히, 넓혀 주십시오. 이것은 복음의 영향력이 확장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세 번째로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소서. 이것은 이러한 모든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주님의 능력을 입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어, 내용입니다. 네 번째로 어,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에 없게 하옵소서. 이것은 모든 해악으로부터 벗어나서 이 고통이 없게 하소서라고 하는 그런 이 기도의 어, 내용입니다. 이제 그러면은 이 야베스의 기도의 이 찬송을 어, 듣겠습니다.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 없게 하소서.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
오늘 내 삶 속에 능력의 주님 손길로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
오늘 내 삶 속에 능력의 주님 손길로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 벗어나 근심 없게 하소서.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구약에 살았던 이 야베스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또 교훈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에게 복의 복을 더해 주셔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 복을 끼치는 그러한 복의 통로가 되게 해 주시기를 또 드립니다. 또한 저희들의 지경을 넓혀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하여 이 복음의 영향력을 이 확대해 주시기를 또한 기도드립니다. 또한 이러한 모든 일을 행함에 있어서 주님의 능력을 입기를 원합니다. 또한 저희들을 또 모든 이 악으로부터 보호해 주셔서 저희를 하여금 이 근심이 없게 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동수원 식구들의 모든 가정에 주님께서 이 보호자가 되어 주셔서 모든 악으로부터 이 보호해 주시고, 특별히 지금 또 창고를 하고 있는 이러한 모든 이 전염병에서 주님께서 또 성도들과 교회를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